자, 오늘 우리가 설날 기념으로 해가지고 무언가 많이 나왔어요. 사이드 메뉴 먼저 볼게요. 백크리스탈로 구매할 수 있는 상자 같은 게 나왔는데, 첫 번째가 염색약 묶음 상자죠. 이거 그냥 무조건 이득이에요. 단일로 계산하면 백칠십 크리스탈치를 백 크리스탈. 내가 염색을 좀 자주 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걸 사시고요. 두 번째로 도약의 정수. 전 이거는 좀 비축이네요. 이건 우리가 이벤트로 교환했을 때 좀 매력이 있는 거지, 크리스탈로 주고 사는 거는 저는 굳이 사진 않는 편이고요. 와, 근데 잠깐만, 오십 개나 들어가 있어? 이거를? <laughs> 이거 이거 우리가 거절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도약의 정수긴 한데, 원래 백 크리스탈에 열 개였는데 이백에 오십 개? 아, 이거는 거절하기엔 너무 많이 주는데 이거? 자, 그 다음에 생명의 기운. 이거는 좀, 근데 이거랑 이거랑 세트긴 하거든요. 이거도 많이 주긴 합니다. 근데 저는 도약의 정수급은 아니라고 봐가지고 정수는 사더라도 이거는 굳이 안 사도 저는 된다고 생각은 해요. 물론 저렴하긴 해요. 생기 육만이면 이거 본전 뽑고도 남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 숙제를 줄여주는 거고, 이거는 내 숙제를 늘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 살 건데 어, 생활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감도 상자는 이거는 뭐 엄청 해자예요. 항상 유물에다가 전설 세 개 뭐 당장 사야죠. 그리고 야, 이거는 뭐 로스트아크 역사상 현자의 가루를 따로 판 적은 처음이에요. 제가 로아하면서 본 적이 없어요. 이거를 삼백 크리스탈에 파네요. 자, 가루가 경매장에 검색을 해봐요. 그러면은 이게 결국에는 개당 백 골드 정도 하거든요. 지금 백 골드인데 그 말인즉슨 오천 골드치를 삼백 크리스탈이죠. 그러면은 어, 소, 손해네 이거는. 자, 여러분들 앞에 상품들 때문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손해예요. 굳이 안 사도 됩니다. 야, 이거 사기야? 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적은 양이었다. 아, 이건 좀 크네요. 우리가 예전에는 거의 무조건 샀어. 무조건 샀는데 이게 지금 크리스탈 효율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이거는 계산해볼게요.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오천오백 원을 썼는데 그 가게 주인이 구천 원을 쥐어줘요. 구천 원 이득이 난 거야. 사천 원 이득이 아니라 구천 원이 이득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사야겠죠. 사만 원 이상의 이득을 보는 건데 이거를 안 삽니까? 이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일단은 하나만 삽시다. 자, 마지막으로 이 복주머니 상자. 이거는 뭐죠? 홈페이지 잠깐 들어가 볼까요? 복주머니 상자인데 전부 다 확률은 삼십사 퍼센트예요. 그리고 아오, 전설용, 오? 전설 영웅이 열다섯 개가 나와요? 와, 전설 영웅 카드팩을 이 인질로 잡아버렸네, 강선영이. 이거는 그냥 현금같이 환산 불가능해요. 전설 영웅은 돈 주고 못 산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벤트로만 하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해야겠어. 아, 이거 일단 제가 하나 사볼게요, 형들. 자, 하나 사가지고, 아, 뭘 하나 사냐 성대야. 아, 그냥 칠만 원 충전해. 근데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전설 영웅 카드팩이 들어있는 캐시 상품 무조건 사야 돼요. 강선영 이런 그 카드팩은 일 년에 몇 번 안 팔아요. 매번 마리샵에서 사는 거 돈 아깝거든요. 우리가 마리샵에서 이런 전설의 카드팩 사는 거보다 이거 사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단 세 개를 사가지고, 자, 과연 자, 일단은 하나씩 열어보자. 뭐 나야 되냐면요, 빨강이 제일 좋고 그 다음이 분홍, 그 다음이 보라색이에요. 하나씩 까자.
제발 빨강.
아, 오케이. 분홍 괜찮아요. 분홍이면 일단 선방한 거야. 자, 그 다음에 빨강 가야지. 빨강 가야지. 빨! 빨강이 나오거든요. 강선영도 주작은 안 합니다. 삼십삼 퍼센트 공평한 확률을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빨강 하나, 분홍 하나. 저 그러면 그 다음은 뭐다? 빨강 하나, 분홍 하나, 그 다음은 빨강이거든요. 이래도 안 사, 여러분들. 빨강, 분홍 다음은 빨강이지, 여러분들. 자, 일단은 옷감 맛을 한번 봐야겠죠? 어, 모자가 제일 비싸네요. 모자로 올인하자. 자, 모자 만듭니다. 자, 모자 아무거나 놔도 돼요. 원! 원! 하나만 떠도 무조건 이득이거든요. 여기서 다섯 발 남았습니다. 대성공! 대성공! 하, 괜찮아. 보통 이게 확률이 오 퍼센트라서 열 번 까서 한 개 나와, 나와도 본전이거든요. 괜찮아요. 세 개밖에 안 했어 아직. 자, 가보자. 전! 괜찮아요. 우리가 과정도 중요하지만 결과가 중요하거든요. 자, 아직 두 발 남았다 우리 딸. 여섯 번째! 괜찮아요. 아직 끝나진 않았으니까 우리. 일곱 번째 항아리에서 오 퍼센트 확률로 제발! 아, 자, 하지만 저희 메인은 이 전설 카드팩에서 몇 개가 나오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자, 세 개. 세 개가 평균이에요. 적게 나올 수도 있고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저처럼 이제 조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괜찮아요. 그러면은 다음 거에서 따서 갚으면 돼. 다섯 개. 다섯 개 나오면 다섯 개. 자, 그러면은 이 다음 거 열 개 까가지고 일곱 개. 열 개 중에 일곱 개 나오면 돼. 열 개 중에 일곱 개. 괜찮아요. 뭐 저는 이미 세구빛은 끝났고 나는 세구빛 안 나왔으면 좋겠어. 여기서 이제 제가 나올 게 베아트리스, 그 다음에 갈라투르 나오면 저는 되거든요. 나는 그럼 승리한 거야. 베아트리스, 라제니스가 나온다고 하면은 아만. 자, 이거는 하나씩 할게요. 아, 실리안. 아만, 실리안, 그 다음 누구야? 아, 쿠쿠세이튼. 그 다음은 뭐야? 빨리 빨리 세오마르, 세오마르 제발. 세오마르 베아트리스, 세오마르 베아트리스. 어? 아, 이난나. 아니, 하나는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하나는 베아트리스 제발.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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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리안. 아니, 하나는 주세요. 나 이러면 십만 원 무과금 돼버릴 수 있어. 자, 제발 제발. 야, 하나만. 하나만 나와도 이득이야. 하나만.
복주머니 패키지를 사시는 거는 고민을 많이 해보세요. 예, 저는 이제 아만, 실리안, 후크세이튼, 이난나, 진저웨이 풀각이거든요, 이미. 저에게 남은 거는 옷감밖에 없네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거 잘 나왔어요. 네, 이번 거 이번 거.